관계에 있어서 좀 결핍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막 내가 사이코패스인가? 리아쌤이 그 아스퍼거 증후군이 맞는 것 같다. 경증의 어떤 자폐 스펙트럼이 있는 것 같다. 한 일주일 정도는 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랑 가까운 사람들이 느낄 그 고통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제일 컸죠. 왜냐하면 공감에 대한 결핍이라는 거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정말 괴로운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를 떠나갔던 친구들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거가 해소되지 않아서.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주변 사람들한테 몇 명한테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대. 그래서 그때서야 용기를 내서 몇 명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는 선생님이 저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 아니라는 걸 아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듣고 아, 더더욱이나 내가 문제를 갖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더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적어도 불편함은 느낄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이 상처는 안 받지 않을까. 앞으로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좀 더 매끄럽게 사회생활을 잘 해나갈 수 있지? 그거를 좀 박사님한테 여쭤보고 도움을 좀 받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나는 왜 다른 사람과 다르지? 아, 아스퍼거여서 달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잖아요.
네.
그죠? 그 다르다고 생각하신 게 뭘까요?
이게 되게 어려운데 뭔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밥 먹으면서 뭐 예를 들면 대화를 하고 있다거나 같이 막 장난치고 놀고 얘기하고 있으면 그들이 이렇게 웃는 포인트 혹은 뭔가 공감하는 포인트에 내가 뭔가 이들은 내가 공유받지 못하고 있는 무언가를 공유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막연하게 있긴 있었어요, 항상. 일부러 다른 사람들 웃을 때 이렇게 눈치 봐서 같이 웃고. 그리고 가장 좀 힘들었던 부분은 좀 선배들도 어느 날 술자리에서 저한테 뭔가 너랑은 되게 친해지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다 이런 얘기. 그리고 야, 너 왜 이렇게 좀 거만하냐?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 이런 식으로. 저는 근데 제가 잘못한 문제에 대해서 전혀 인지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가 문제였지? 내가 싸가지 없게 행동한 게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뭐 인사를 안 한다든지 뭐.
근데 이제 인사를 안 한다는 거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인사를 안 한다는 거. 네.
아니 혹시 그러면은 이게 거만하다는 얘기가 내가 인사를 했는데 그냥 이렇게 모른 척하고 있으면은 상대방이 나를 좀 무시하나? 저 사람 이렇게 거만하지 느낄 수는 있거든요. 혹시 상대방이 말 걸거나 인사할 때 그걸 못 알아차리세요?
네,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누가 뭐 예를 들어 부르거나 그러니까 뭔가 상황이 있으면 뭔가 이 한 가지에 이렇게 딱 되고 이 나머지 상황들은 좀 사라져버린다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상황들이 잘 인지가 안 된다 그래야 되나? 그런 부분들 때문이었는지 저도 이제 뭐 행사장을 가거나 아니면 어디 선배들이나 있으면 근데 진짜 인사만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서 열심히 인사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아무 말도 안 하거나 아니면 거의 그렇게 많이 하니까 난 너희와 말 섞을 필요 없어. 이런 느낌으로 보였나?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보였는지는. 근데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아스퍼거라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이제 얘기를 좀 해보자면요. 사람이요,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뱃속에서 수정란이 되잖아요.
네.
이게 자궁에 딱 착상이 돼요. 그때부터 10달 동안 DNA 정보만 갖고 있던 이 알에서 모든 게 다 생겨요. 뇌도 뉴런이라고 하는 이 신경세포와 신경세포가 연결되면서 회로가 만들어지고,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도 하지만 그 회로가 잘 연결되면 나중에 막 이렇게도 하고 이런 이제 안무로 이렇게 이제 더 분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스퍼거는 사람이 사회적 상호작용과 사회적 관계를 잘 맺는 데 필요한 신경회로를 만들어가는 가장 기초가 형성되는 뱃속에서 뭔가 어려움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스퍼거는 자폐 스펙트럼의 일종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아스퍼거는 현저하게 지능의 문제는 없는 걸로 돼 있어요. 그리고 현저하게 사회적 언어 소통의 어려움이 있어요. 숨겨져 있는 의도나 숨겨져 있는 미묘한 뉘앙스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요.
뉘앙스.
그래서 예를 들어 야, 나래야, 다리도 아픈데 요거 먹어. 초콜릿을 요만한 거 하나 줘. 형돈이가 옆에 있다가 누나 이래요. 그러면 왜 나래한테만 초콜릿을 주고 누나는 나한테 초콜릿을 안 줘요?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나빠서 치탄 거거든요. 이걸 다 말 안 해도 그냥 누나 그러면 야, 미안해.
알죠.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더 나아가서는 타인의 입장의 차이를 잘 이해 못해요. 왜? 이렇게 표현해요. 설명을 잘 해줘도. 왜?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진단에 대한 개념을 전 세계의 이 분야를 보는 이제 전문의들이 모여서 재개편을 하면서 에스퍼거는 빼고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하고 자폐적 양상을 갖고 있지 않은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social communication disorder라고 이렇게 진단을 다시 분류하게 됐어요.
신체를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일 때가 있다.
네. 이제 제가 이렇게 좀 말할 때나 이렇게 좀 손가락이 막 이렇게 돼 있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계속 뭔가 이렇게 다리를 꼬고 이렇게 몸을 딱 움츠리고 딱 붙이고 있을 때 이제 좀 마음이 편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
타인과 주고받는 대화가 어렵다.
같이 네다섯 명이서 야, 커피숍 가자 이래가지고 커피숍을 갔어요. 그냥 정말 이렇게 핸드폰을 혼자 그냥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행동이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를 제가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핸드폰을 혼자 그냥 계속 하고 뭐 제 일 보고 이러고 남들이랑 말을 거의 일체 안 섞는 거죠. 근데 이게 내가 난 뭐 너희와 대화하고 싶지 않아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니었고 그냥
아니 근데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껴야 될지 아니면 저게 약간 공감이 안 가서 이래서 말 안 하는 거예요?
야, 이번에 K-팝 그 콘서트 있잖아. 우리 그거 안무 어떻게 하지? 대형 어떻게 할 거야?
안무를 이번에 짜야 되는데.
네가 센터로 갔다가 너가 왼쪽에서 들어오는 건 어때? 어? 리아는 왜? 왜 생각 없어?
<laughs>
어떻게?
타이밍을 못 잡는 거야? 아니면 그냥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딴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얘기를 하면
느낌이.
얘기를 이렇게 가까이서 하고 있어도.
예, 예. 저한테 내용은 안 들어와요. 그냥 그 사운드만 웅얼웅얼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사운드로만.
자, 파악해 봅시다. 실제 정말 연락을 하거나 뭘 찾아야 될 만큼 바쁜 상황이었습니까? 아니면 그 일을 하고 있었습니까? 뭐 연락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랬습니까?
아, 아니요.
아니에요.
네.
두 번째 질문은요. 뭐 조금 어색하고 어떻게 말을 하고 끼어들지 몰라서 좀 다른 행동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까?
어색하다기보다는 그런 자리가 불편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별로 끼고 싶지 않은 생각도 많이 있었고.
왜요? 왜 끼고 싶지 않으셨습니까?
일단은 뭔가 누군가랑 친해져야 된다라는 그런 것도 관심이 없었고, 네, 그 시간에 연습을 하러 가면 좋을 텐데 내가 왜 이 자리에서 여기에 있어야 되지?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댄서들을 이렇게 같이 이제 안무 짜는데 이렇게 세워놓고 이게 새로운 뭔가 수정을 위해서 뭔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집중을 하고 있으면 이 친구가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서 이제 그러면 저희가 좀 수정을 볼 동안 여러분들은 잠깐 쉬고 계셨다가 다시 저희가 마무리가 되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일단 쉬고 화장실도 갔다 오시고 이렇게 계세요. 이렇게 이 친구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아, 저렇게 내가 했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최근에 되게 많이 느꼈고.
그러면 그분 계시기 전에는
뭐 몰랐어요. 그게 문제가 있는 행동이라는 거를. 아, 얘네가 힘들겠구나를 헤아리지 못하는 거죠, 제가. 그거를. 이게 댄싱9에서 제가 이제 본선에 올라가서 첫 번째 경연, 거의 1차 경연에서 탈락을 했었어요.
리아킴이?
네. 그 이유가 이제 안무를 못 외워서 경연을. 왜냐면 경연 프로그램 안무를 빨리 외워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빨리.
그렇죠. 네.
근데 아무리 집중을 해도 이게 안 외워지는 거예요. 한 동작도.
김혜랑 씨 그리고 김광호 씨 두 분 커트라인, 두 분은 커트라인 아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한 번은 워크샵에 이제 홍콩에 이제 워크샵을 갔어요. 그래서 안무를 분명히 짜갔거든요. 근데 현장에 딱 도착을 해서 자 이제 몸 풀고 자 이제 춤을 시작할게요 이러고 딱 하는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안무가. 갑자기.
아이고.
긴장했나?
긴장도 별로 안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부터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아, 내가 핸드폰에 찍어놓은 게 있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없어요. 그 순간부터 이제 긴장이 확 되기 시작하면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 상황이. 나 어떡하지? 이제 어떡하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다가 이제 제가 미안한데 제가 오늘 수업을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홍콩까지 가가지고 그렇게 하고 수강생들 다 환불해주고 제 개런티도 다 환불해주고 그렇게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네.
아니 근데 요 근래 그 프로그램 하셨잖아요. 해외 가는 거.
네.
그러니까 Fly to the
버스킹 하는 거. 근데 그때 정말 많은 안무를 췄었어요. 제 기억에도.
그러니까.
맞아요. 90곡 가까이 이제 준비를 90곡 가까이 이제 준비를
그때는 어떻게 외웠어요?
그냥 잠을 안 잤죠. 네, 잠을 안 자고 이제 뉴욕 출발하기 한 달 전부터 그 갔다 와서까지 거의 그냥 잠을 안 잤죠.
얼마 동안?
왜냐면 또 제가 또 맏언니고 그런데 이제 제가 막 틀리고 막 이거 뭐였지?
맞아.
막 이러고 있으면 또 너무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짜는 거를 또 리드해야 되는 또 입장이기도 하니까 제가 또 숙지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막 그러면 애들도 더 혼란스럽고 그럴 것 같아서 일단은 거의 그냥 나는 2달 동안 그냥 안 잔다고 생각을 해야겠다.
그렇지.
원래 그 주의력이라는 기능이 잘 발휘가 되면요. 학습 효과가 되게 좋아요. 러닝 이펙트라고 하는데 어떤 것들을 반복해서 수행하다 보면 수행이 거듭되어질수록 학습이 일어나서 그 다음번에 똑같은 상황이나 유사한 상황에서는 훨씬 더 잘하게 되는 이 학습 효과가 누구에게나 있는데요.
음.
이 주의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아도 요거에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상황과 나의 하루를 내가 잘 계획해서 예측하면서 살아간다는 경험이 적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굉장히 당황도 잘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 아주 모호한 불안감, 꼭
음.
음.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초조감, 그럼 내가 이 일을 잘 처리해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들, 이런 불안감들이 동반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뭔가 이제 이거를 노력으로 극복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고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가 들어오면 그 좋은 마음과 동시에 벌써 이렇게 긴장이 싹 올라와요.
그렇죠.
음.
예.
불안감이 쫙 올라오시죠.
이거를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있고 그게 보통 친구들은 되게 좀 네?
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안건도 그냥 네, 할게요. 이렇게 좀 망설이고 대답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리아 씨의 뭐 다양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요. 명확한 거는 분명히 주의 집중력에 문제가 있는 건 분명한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 상황에서 발생되는 정보를 많이 놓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겠죠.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리아킴 씨의 최측근이죠. 예, 남자친구와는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저희가 좀 영상으로 담아왔거든요. 예, 만나볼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친한 후배 2명을 소개시켜주는 자리였어요. 같이 어느 정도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러고 그날 집에 가서 근데 아까는 왜 그랬어? 라고 하니까 왜? 그게 왜? 음악 들으면 안 되나? 그랬더니 <laughs> 그 음악을 들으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친구의 여자친구가 이제 저한테 이제 연애 상담을 하고 싶어서 그 여자분이랑 저랑 이제 커피숍에서 얘기를 한 1시간 정도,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한 것 같은데 그분이 오빠 저 물 좀 가져올게요 하면서 갔다 오는데 물컵을 2개 들고 오는 거예요.
응.
근데 제가 거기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응?
왜?
리아는 절대 그러지 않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식당에 가면 <laughs> 수저통을 열어서 숟가락, 젓가락 하나, 수저통을 닫아요. 많죠. 리아는 문제의 해결을 이야기하고 저는 감정의 해소를 이야기하고 너무너무 이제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서 집에 와서 이렇게 있는데 리아가 저한테 와서 내가 어떻게 너를 좀 도와줄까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때 리아한테 미안하지만 너는 나를 도와줄 수가 없어. 맨날 둘이 놀고 둘이 붙어 있는데 내가 감정적인 어떤 기대를 할 수가 없고 이제 나도 기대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자괴감도 들고 그렇죠. 근데 그 진단을 딱 받은 이후에는 정말 큰 해방감을 느꼈어요. 큰 해방감을 느꼈어요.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었죠. 아, 이런 거였구나.
나쁜 사람이 아니고.
한 일주일 정도 너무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요, 몰랐어요. 네. 힘들었구나. 네.
네, 좀 미안하네요. <laughs> 제가 좀 더 잘 챙겨줘야겠어요.
자주 다툰다고 그러시는데 뭐 왜 다투게 되시는지 한번 일화를 들어볼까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예를 들면 뭐 같이 차에서 내려서 뭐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를 제가 먼저 타고 그냥 올라가 버린다던가 이런 거.
아, 안 기다려줘요?
안 기다리고. 네.
아.
그런 거 가지고 너 뭐 어떻게 그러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는 제 생각엔 그런 거 가지고 저한테 문제 삼지 않는 것 같아요. 익숙해져서. 되게.
아, 그럼 지금도 혼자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건 해라. 그런 일이 아마 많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네.
아.
그런 거에 있어서 서운해하는 거.
사실 15년 연애를 했으면 뭐 결혼 얘기도 오갈 법도 하고.
일단은 이제 뭐 막연하게 서로 같이 이제 뭐 결혼을 하게 되면 꼭 이 사람이랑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항상 있었지만
음.
어쨌든 뭔가 아스퍼거란 진단을 받았을 때 혹은 내가 어떤 이런 좀 남들과 다른 문제가 있다라고 느꼈을 때 나랑 같이 사는 사람들은 그런 걸 같이 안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 불편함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내가 이거를 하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있었고 장애가 있는 상태에서 자식을 낳았을 때 내가 이 아이를 공감해주지 못하고 제대로 상호작용을 해주지 못한다면 이것 또한 문제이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런 생각? 그리고 같이 결혼해서 사는 사람이 그거를 계속 평생 그거를 같이 안고 간다는 거는 좀 너무 어려운 일이지 않을까. 그래서
음.
좀 많이 고민을 했죠. 네.
음.
근데 사실 이제 여러 면으로 봤을 때 리아 씨가 아스퍼거 증후군인지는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스퍼거는 어떤 미묘한 사회적 상황, 사회적 상황이라는 거는 사람과 사람이 얽혀있는 상황을 사회적 상황이라고 해요. 아주 미묘한 사회적 상황에서 타인의 입장을 잘 이해 못해요. 그래서 그거에 따른 공감을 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근데 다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고 나면 너무 속상했겠네, 이게 공감이거든요. 이게 기본적으로는 가능하신 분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가까운 사람들이 느낄 그 고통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이 제일 컸죠. 왜냐하면
좀 미안하네요. <laughs> 제가 좀 더 잘 챙겨줘야겠어요.
그리고 눈 맞춤의 어려움이 없어요.
네.
네, 그리고 표정도 다양하고 네, 어떤 상황에 맞게 표정이 나오세요. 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대화를 나누는 데 있어서 사회적 대화를 나누는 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세요.
전혀 문제.
그래요?
사회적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으세요.
전혀 단 1초도 지금 이 대화의 주제에서 벗어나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을
맞아, 맞아.
얘기를.
하거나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세요.
네, 그리고 아스퍼거는 motor coordination이에요. 율동도 다 이게 coordination이거든요. 이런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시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아스퍼거, 그러니까 자폐 스펙트럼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 뭐 아스퍼거 아니세요. 아스퍼거 아니세요. 아스퍼거 아니세요. 성인 ADHD세요, 내가 보니까.
그렇구나.
다른 사람이 주는 자극도 잘 캐치를 해야 상호작용을 해나가잖아요. 근데 주의력이 떨어져서 다른 사람이 보내는 신호를 맨날 놓치는 거야. 듣고 세고 보고 세고 딴 데 보느라고 놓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발달할 수 있는 기회를 줄었던 거고.
그렇죠. 기회가 굉장히 적었던 거고 20년 남자친구를 사귀면서 딱 붙어가지고 일일이 가르쳐준 거야.
아.
일일이.
아, 나이팅게일이네.
네, 그러니까 조금씩 배워진 거예요.
저 친구분이 대단한 거네요.
어떤 상황에도요. 첫 번째는 내가 나를 알아야 돼요. 내가 나를 알아야 이걸 상대방한테 잘 전달할 수 있어요. 자기 어떤 상황과 관계없이 내가 생각나는 걸 계속 요구했던 게 이게 인지적 충동성이래. 그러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당신의 어떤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 순간 내 생각이 탁 떠오른 거를 바로 말하는 특성이래. 그러면 다음에 그런 일이 있을 때 마음 무너지지 말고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그거보다 날 좀 위로해줘 라고 말해줘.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솔직하게 나의 의견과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소통이에요.
그 말만 들어도.
왜냐면 하루아침에 풍부한 공감이 갑자기 생기진 않거든요. 그래서 상대방과의 교감, 소통에서 성공적인 경험을 자꾸 해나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리아 씨도 노력하지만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도 좀 도와줘야 돼요.
네.
음.